홈데코가 창립 30주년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홈데코는 지난 30년간 보드 제조업 진출을 토대로 인테리어, 열병합 발전, 뉴질랜드 조림, 그리고 최근 베트남 진출 등 해외 사업에 이르기까지 사업 포트폴리오를 다각도로 강화하고 있는데요.
회사의 성장을 지켜봐 주신 여러 임직원 선배님들, 아울러 홈데코의 발전과 항상 함께 하시는 고객사와 협력사, 또 소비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김경록 대표이사는 창립 기념사를 통해 지난 30년간 다양한 경영 환경 속에서도 창의와 도전을 바탕으로 성장해온 임직원들을 격려하고 변화와 혁신을 토대로 홈데코만의 조직 경쟁력을 확보해 나가길 바란다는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
행복한 공간을 만드는 고객가치 창출 기업 2024년도 200% 점프업이라는 중대 비전을 전 임직원 가슴속 깊이 새기며 우리의 현재를 짚어보고 또 각오를 다지는 이 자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기념사에 이어 각 분야에서 각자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는 장기 근속자에 대한 시상과 새로운 도약의 의지를 담은 사우들의 영상 메시지도 공개됐습니다. 특히 20년 전 홈데코 창립 10주년에 매설했던 타임캡슐을 오픈하는 행사가 진행됐는데요. 2002년 사우들의 바람을 담은 희망의 메시지들이 공개됐습니다. 또 앞으로 홈데코가 창립 100주년까지 성장해 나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새 출발을 기념하는 희망나무를 심는 행사도 마련됐습니다.
한솔홈데코 오늘 그 자랑스러운 30주년에 오늘 행사를 진행을 하게 됐고, 여러 그 선후배 사원들이 지금까지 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30년 이상을 영위를 했지 않느냐는 생각이 듭니다.
20주년 때 입사를 해서 이제 어느덧 10년이 지났습니다. 10년 동안 개인적으로나 회사 내부적으로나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우리 후배들도 저랑 똑같이 즐겁게 회사 생활을 할 수 있는 10년, 뭐 30년, 50년, 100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한 공간을 창조하는 환경 친화 기업으로서 30주년을 함께한 홈데코, 30년을 넘어 100년을 위한 도약을 준비하는 홈데코의 열정과 혁신을 저희 HCC도 응원합니다.